칠. 마음이 선택. 마음 근육이자 알아차림 기능인 사띠는 인식 대상을 스스로 선택한다. 수행자가 특정 인식 대상을 선택하는 것은 그것에 애착이 있거나 싫어하는 것을 의미한다. 마음 근육이자 알아차림 기능인 사띠는 자극이 크거나 강한 것에 쏠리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수행자는 사띠가 선택한 인식 대상을 알아차림만 해야 한다. 그래야 수행 진보를 기대할 수 있다. 팔. 제일 기준점. 마음 근육이자 알아차림 기능인 사띠는 인식 대상을 스스로 선택하지만 그것만으로 수행 진보가 더디게 진행될 수 있다. 수행 진보를 앞당기려는 마음조차 욕망이지만 처음 수행하는 사람은 인식 대상을 어떻게 알아차림해야 할지 몰라 헤매는 경우가 많다. 수행을 향상하기 위해서는 기준점 정하고 하면 좋다. 좌념할 때 배 움직임, 일어남, 사라짐, 행념할 때 발 움직임, 들어, 앞으로 놓음을 기준점으로 삼고 알아차림하면 수행 진보에 도움된다. 기준점인 배 움직임, 일어남, 사라짐 알아차림하는데 방해 현상이 나타나면 그것을 알아차림한 후 즉시 기준점인 배 움직임으로 돌아온다. 좌념할 때 배 움직임, 일어남, 사라짐이 제일 기준점이다. 이때 마음 근육이자 알아차림 기능인 사띠와 인식 대상 사이 빈틈없고 정확하게 신속하게 알아차림을 연결해야 한다. 알아차림하는데 틈이 있으면 아싸바나 방해물이 끼어들고 알아차림은 약화된다. 수행자는 항상 알아차림이 끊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제이 기준점. 마음 근육이자 알아차림 기능인 사띠가 인식 대상을 놓치면 곧바로 잠에 떨어지거나 망상이 끼어든다. 성숙한 수행자는 졸음이나 망상도 알아차림 대상이지만 초보 수행자는 졸음이나 망상을 알아차림하지 못하고 그것과 어울려 놀거나 잠에 떨어지기 쉽다. 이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제이 기준점을 정해두면 효과 있다. 처음 정한 제일 기준점을 놓친 순간 미리 정해둔 제이 기준점을 알아차림하는 것이 수행 진보에 효과 있다.
좌념할 때 배 움직임, 일어남, 사라짐, 제일 기준점을 알아차림하지 못하면 즉시 앉아있는 모습을 앉음, 엉덩이가 바닥에 닿은 느낌을 닿음 하고 알아차림해야 한다. 앉음, 닿음이 좌념할 때 제이 기준점이다. 제일 기준점인 배가 다시 움직이면 곧바로 제일 기준점인 배 움직임, 일어남, 사라짐으로 돌아와야 한다. 좌념할 때 제일 기준점인 배 움직임이 최우선이다. 십. 인식 대상 선택. 수행할 때 두세 개의 인식 대상을 동시에 알아차림할 때가 있다. 모든 것을 알아차림해야 하지만 수행 초기는 그 가운데 어느 하나를 선택해 알아차림하는 것이 효과가 있다. 이때 가장 크게 느껴지는 현상이나 수행자가 중요하다고 생각한 인식 대상을 선택해 알아차림하면 나머지가 모두 보인다. 모든 현상을 다 보는 방법이 마음 근육이자 알아차림 기능인 사띠를 한 곳에 두는 것이다. 자극이 큰 것과 수행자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다를 수 있다. 자극 크기는 지극히 주관이라 객관 기준이 없다. 결국 수행자가 선택해야 한다. 배나 발 움직임에 기준점 정하고 수행할 때 통증 같은 현상이 발생해도 기준점인 배나 발 움직임을 감지하면 통증으로 가지 말고 기준점을 끈질기게 알아차림해야 한다. 이것이 답이다. 십일. 사실 판단. 인식 대상을 있는 그대로 사실 판단만 해야 한다. 어떤 경우라도 의도를 개입해 가치 판단하고 인위로 인식 대상을 조작하거나 선택하면 안 된다. 인식 대상을 의도에 적합하도록 변경하는 것은 가치관이 개입한 결과다. 마음 오염원에 기초해 의도를 개입해 알아차림하면 망상 대상이다. 존재에 좋고 나쁜 것이 없다. 수행자는 모든 편견이나 선입관 없이 존재를 구분하거나 차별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알아차림해야 한다.
십이. 자연스럽게. 인식 대상을 알아차림할 때 자연스럽게 해야 한다. 마음 근육이자 알아차림 기능인 사띠의 힘이 들어가면 실제를 있는 그대로 볼 수 없다. 수행이 서툴면 통증을 알아차림할 때 몸이나 마음에 자연스럽게 힘이 들어간다. 그러면 마음 근육이자 알아차림 기능인 사띠가 인식 대상에 집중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수행자 머리나 몸에 머문다. 그러면 수행은 진보하지 않는다. 몸과 마음에 힘이 들어가면 인식 대상은 고유 특성이나 실제로 보이지 않고 모양, 이미지로만 보인다. 그러면 실제를 통찰하지 못한다. 몸과 마음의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인식 대상을 알아차림해야 실제를 있는 그대로 통찰할 수 있다. 십삼. 한 번에 하나씩. 우리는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한다. 걸으며 두리번거리고 밥 먹으며 말을 한다. 이런 태도는 수행하는 사람에게는 적합하지 않다. 한 번에 여러 가지 일을 하는 것은 집중력이 그만큼 분산됨을 의미한다. 하나의 일에 전심전력할 때 실제 통찰하는 힘이 생긴다. 일을 잘하는 요령이 알아차림 범위를 좁히고 한 번에 하나씩 가는 것이다.